그거잖아.
다시
존나 짜증나게 한다는 거. 근데 그걸 왜 안 하고 있어? 제냐타도 얼마나 쉽게 따냐, 트레이서가. 막 똘똘똘똘 하면서 막 으 하고 죽는 게 제냐타인데, 내가 그렇다고 뭐 제냐타 장인이냐? <laughs> 제냐타의 지혜자도 모르는 사람인데.
이렇게 계속 난전 난전하면서 계속 뒷라인 파고 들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끊고 그래야 되는
그래, 계속해서 막, 어, 사람, 사람 겁나 짜증나게 하는 게 제냐타, 아, 제냐타란다. 저기 뭐야. 저기 걔, 걔네 둘인데.
특이한인데 특이한 특이한 그러면서
특이한으로 그, 잠깐만, 이게 왜 후원이 완료됐다고 나오지? 이게 왜 후원이 완료됐다고 나오지? 우리 문복이한테 준 거 맞아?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맞아. 맞아.
뭐하니 <laughs> 너.
아니, 우리 와이프가 그, 뭐지? 그, 프로듀스 백일에서 저기, 강동호라는 불쌍한 애 있거든?
음
걔, 어, 진짜 불쌍한 애야, 걔는.
불쌍하네.
그러니까 플레디스, 그 애프터스쿨 한 플레디스 소속인데, 소, 데뷔하고 육 년 차인데 연습생 신분으로 들어가서 다시 도전하는 하는 거야.
데뷔를 한번 했다가
어. 왜, 아니, 너무 막, 제작사에서, 개발사에서, 그러니까 그쪽에서 너무, 소속사에서 너무 굴리고, 막, 인권 대우 안 하고, 막, 막, 뭐, 예, 얼마나, 안, 진짜 개새끼들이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진짜 장난 아니거든? 근데 이번에 데뷔시키겠다고, 데뷔시키겠다고 해서
음.
하는데, 이 층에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저 위도우 위도우 쪽
올라가. 부스 쓰고 올라가.
아, 올라갔는데, 한조한테 죽었어.
어디?
한 한쪽 한쪽 부조화 컷 컷 컷 컷.
어.
정크랫 정크랫 부조화 부조화 풀렸어요.
응, 죽었다.
정크랫 여전히 메이 부조화. 메이 메이 피 얼마 없는데.
뭐, 아무튼, 걔 데뷔시킨다고 막, 여, 이, 이것저것 하고 막 후원금도 보내고, 막, 지하철에 광고도 걸고, 별거 다 하고 있거든?
음. 음.
그래서 지금 막,
아이고. 한조가 있네.
죽었네. 제가 정말 놀라운 걸 하나는 지금 제가 딜 은이라는 겁니다.
괜찮아.
엑스엑스엑스엑스엑스. 만약 곧 죽염 죽, 죽, 죽사장이 딜금이라도 하면 정말 화가 날 거야.
아니야, 나 지금 노메달이야, 딜.
정말, 정말, 정말 이모션해질 것 같아.
딜, 딜 별로 못했어.
아군 쓰레기 딜들.
부조화 로도그.
내가 파고들게. 쳤어.
안 돼, 죽는다. 아이, 얼었다.
이러면, 이러면 못 가는데.
아니, 트레이서가
석양 정면이에요.
어, 겐지가 잡았네. 트레이서가
이 층, 이 층 쪽, 이 층 쪽으로 해서 멀리에서 뒤로 떨어졌네요.
음, 밀어, 밀어, 그 사이에.
정크랫 부조화. 부조화 풀렸어요. 컷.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이제 뒤로 빠졌어요.
죽었네. 음. 이거 어디다 써야 되지? 이게 그냥 던져봐야 안 맞고. 아, 너무 높이 올라갔다.
위도우 오른쪽, 오른쪽 일 층 쪽. 오른쪽 이 층 쪽에 저, 그거 있어요.
아이고, 힐을 못 받았다.
저기 오른쪽 일, 이 층 쪽에 적 둘 있던데. 정크랫이랑 위도우.
한조도 있고, 많아.
한조 위도. 아이, 솔직히 에이, 이러면
나브리님 이 층 쪽을 봐줘야 되려나 싶은데요. 거기 이 층 말고 이쪽 정크랫이 쏘는 이 층은
살려주게.
정크랫, 정크랫 저거 저 조심하시고.
계속 움직입시다. 가세요.
메이, 메이, 메이. 아, 저 메이 개피인데 저거. 예?
응, 죽네.
아, 계속 에너지 유지를 못하네.
아니, 아직도 딜 의무하고?
아유.
아, 잘못 썼다. 아유. 네, 건방, 건방진 놈들.
그쪽으로 가시게요? 씨, 트랙 컷.
힐 줘.
아, 너무 멀어. 심해, 심해, 아니, 트랙 컷, 트랙 컷.
아, 어우.
로드, 로드 부조화, 로드 부조화. 로드 캐피, 아. 컷, 로드 컷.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주겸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궁 있어.
얼었구나, 얼었구나. 부조화 걸었어요, 부조화. 메이 부조화, 메이 부조화.
아, 바스티온 있네?
한조 왼쪽으로 갔어요. 한조 왼쪽, 왼쪽. 왼쪽 heal pack 방에서 내려와요.
어,
내려왔어요. 아, 한조가 아니라 겐지가, 겐지구나. 부조화 걸렸어요, 부조화.
도망갔어, 도망갔어.
정면에 메이. 부조화. 오케이, 컷.
궁 썼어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컷.
아이고, 얼어.
리퍼 컷, 리퍼 컷. 메이, 오케이. 컷, 끝, 끝, 끝.
비빔, 비빔.
쓰레기, 쓰레기 놈들.
에이, 어디서 죽을라고. 위도우 한조를 꺼내. 윈스턴한테 다 죽을라고.
쓰레기 놈들.
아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저것이 아처의 힘.
갈래화살 너무 사기 같아.
응, 너프해야 돼, 너프.
왜 이렇게
갈래화살은 아주 퓨어한 공격 기술이지.
<laughs> 아,
멀리, 멀리서 맞을 일이 없잖아.
지랄 떨고 있네, 진짜 지랄 떨고 있어.
가까이서 맞으면.
여기서 또 한조 협회가.
그렇습니다. 이건 다른, 다른 기술들을 다 까야 된다는 소리와 같은 의미입니다.
음.